오늘 어디 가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요? 요새 뭐 러브콜 오는 회사들이 뭐 워낙에 많다 보니까 그 중에 몇 개를 좀 골라가지고 면접을 보러 가는데요. 와이프가 또 아침부터 이런 날 힘내야 된다고 아침부터 고기 반찬을 해주더라고요. 설거지는 제 손으로 원래 하려고 했는데, 여보 갔다 올게! 네. 아우. 아, 이게 제가 또 가방을 깜빡했네요. 제가 깜빡했습니다, 가방을. 자, 그리고 이거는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우, 쟤나. 아, 지금 또 뭐 하는 거야?
오늘 면접 보러 가는 날 아니세요?
오늘이네?
자, 안녕하세요 면접관 여러분들. 제 소개 먼저 하겠습니다. 전 SMC의 슈퍼맨 그리고 슈퍼맨 남자 컨텐츠 개그스타로 길달심입니다.
어머니 혹시 달심 씨는 어디 있나요?
저는 개그맨 생활을 통해서 아이디어 아주 무궁무진하고요. 이 안에 열정과 패기와 에너지가 넘칩니다. 그 에너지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SMC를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안녕하세요.
면접 준비 많이 하셨나 봐요.
아니요, 하나도 안 했어요. 카일 얼마 부를 거예요?
야, 세게 나가, 세게 나가. 우리 몸값이 있는데, 씨. 나 7천 부를 거야.
저는 여기 한 1, 2년 정도 다니고 좀 큰 기업으로 옮겨요.
그래.
오래 다닐 때는 아니야. 야, 내가 근데 여기 오기 전에 대표 이름을 네이버에 검색해봤거든?
와.
기다려봐. 얼굴이 완전 사기꾼상이야. 너무 믿지 마.
저는 최소 7천입니다.
네?
시급. 시급.
연봉 7,000원 아니었어?
SMC에 올인하고 싶습니다. 뼈를 묻겠습니다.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여기 깃볼이 있는데 풍요로움을 담고 계시고 아주 인정 제대로. 저희는 지금 준비된 일꾼으로서 대표님한테 있어서 뭘 기대하시든 그 이상의 노력과 열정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참된 일꾼이 되겠습니다.
봤을 때 뭐 7천이 아니어도
제가 그 앞장에 서겠습니다. 다른 애들이 아닌 제가
저는요, 그 다리 밑으로 길다고 하면요 길 수도 있거든요.
6,500 정도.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6천! 6천!
저는 바로 참된 일꾼으로서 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좋다. 5천! 5천!
저 개인기 하나
청소부터 할까요?
아,
보여드릴게요.
기린 보여드리겠습니다.
2007년도 5천.
거의 딱 거의
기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린.
아니다, 4,000원에 가야지.
초원을 달려가는 기린.
저희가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거든요.
저희는 그런 열정 있는 일꾼들이 되겠습니다.
3,000원!
밥이나 먹자.
야, 근데 아까 전에 시급 3,000원 그거 씨, 안 쪽팔리냐?
됐어. 아야, 밥만 먹으면 되지 뭐.
뭐 먹을 거야?
낙법세.